조용히 해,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로또 사. 돌려줘, 안 돌려줘? 안 돌려줘. 아, 내 5,000원. 일단 형, 나 300만 원 빌려줘.
왜?
300만 빌려줘.
너 돈 많잖아.
아니야, 형. 지금 큰일 났어. 300만 빌려줄 수 있어, 없어?
없어.
그럼 들어봐. 들어보고 그럼 얘기 생각을 해. 알았지?
<laughs>
봐봐. 저기 뭐야?
몰라.
저거 저 안 보여?
몰라. 그냥 얘기해. 나 몰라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저 건물 저 큰 거 보이지? 저게 지금 아이파크라는 건물이고, 공터 뭐야, 공터?
어.
공터. 저 공터가 지금 아이파크 2차가 올라갈 예정이야. 아이파크 2차 이번에 오피스텔 나오거든? 이게 대박이야 지금.
어.
왜 대박인지 알아? 한 마리면 끝나. 저 뒤에 저 보여? 저기 보이나? 저 보이나? 저기? 저 보이나?
어. 어.
저기 뭐야? 저기 뭐야?
저기 저건 알지?
뭐?
삼성 그 반도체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? 어? 그렇지. 삼성. 끝! 끝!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어. 어? 삼성 줄자는 끝이야. 어? 오피스텔, 오피스텔. 어? 아이파크 2차 오피스텔이야. 어? 근데 이게 그러니까 청약을 넣어야 되는데 300만 원이 필요해. 어? 청약 통장 안 쓰고 주택도 안 잡히고 분양권을 얻을 수 있다는 거야. 어때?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아? 투자를 해야겠다, 안 해야겠어? 300이 필요해, 안 필요해? 넣어야 될 것 같아, 안 넣어야 될 것 같아? 어쨌든 300만 원 넣고 시작을 하는 거야. 되든 안 되든. 솔직히 말하면 기대하지 마. 기대하지 마. 안 될 확률이 되게 커. 하지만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야. 너 봐야지. 우리가 로또를 왜 해? 로또를 왜 하냐고. 다 이게 뭔가 어? 내가 이렇게 어우 알잖아. 알잖아.
<laughs>
알잖아. 차가 들어오는데 1차만 딱 보면
잠깐만, 전투기 심하다.
조용히 해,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조용히 해, 이 새끼야. 형이 미안한데, 이 자식아. 응? 지금 저 아이파크 1차 보이지? 저거랑 똑같은 게 저기 2차 또 올라간다는 거야. 저 삼성 같은 경우에는 2만 명 정도의 공사를 하시는 근로자분들이 계셔. 정규직도 계시겠지? 여기 오피스텔 끌려 안 끌려? 삼성에 계신 분들이 나와서 사는 거지. 5분 거리야. 수요자는 굉장히 많다는 거지. 인구가 많아. 근로자가 많아. 가까워야 삼성 동문에서 저기 보이는 저 다리 하나 건너면 집이야. 살고 싶겠어, 안 살고 싶겠어? 기가 막히지 않아? 이거는 어? 안 될 수가 없어. 어떻게 내가 그렇게 많이 안 해야 돼. 해줘야 되잖아. 봐봐. 내가 300만 원 넣었어. 안 됐어. 돌려줘. 바로 환급을 해준단 말이야. 로또 사. 돌려줘, 안 돌려줘? 안 돌려줘. 아, 내 5,000원. 미안해. 한번 해보라는 거야. 나는, 그러니까 나도 지금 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고, 내 주변 지인들, 내 친구들, 친인척, 팔촌에 사돈가 다 와서 해야 되는 거지. 어? 안 그래? 봐봐. 삼성이야, 삼성. 어? 투자를 잘 모른다고 하면은 삼성만 쫓아가도 기본은 한다. 쫙 저거랑 똑같은 게 쫙 올라간다 생각을 해봐. 뭐가 보여? 뭐가 보이냐고.
뭐 또 돈이 보이냐?
돈이 보여, 돈이.
돈! 어? 돈이 보여, 돈이. 청약을 하면 300만 원이 들어가고, 돼도 돌려주고, 안 돼도 돌려주고, 되면 더 돌려주고. 어? 알지? 뭔지 알잖아. 근데 느낌 아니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. 모델하우스 갈 수가 없어. 왜냐고? 코로나 때문에 갈 수가 없는데 내가 오늘 갔다 왔어. 갔다 왔다고. 좋아. 깔끔해. 어? 15일날 이제 홍보관에 오픈을 하는데 그 15일에 홍보관에 가서 직접 볼 수가 있어. 하지만 조건이 두 가지가 걸려. 전화해. 직접 보고 결정하란 말이야. 전화해. 그럼 내가 인증표 보내줄게. 삼성 끝! 돈! 아우 그냥 이렇게.